우와.
놓친 게 5마리야.
이게 안 잡힐 것 같은데, 이게. 죽입니다, 지금.
4짜혹부리입니다.
뭐야? 길이 여기가 아니네. <laughs> 여기 맞아요? 김밥이 있어요. 따뜻하다, 아직.
잘 먹겠습니다.
네.
수다쟁이 아저씨의 김밥.
고기. <laughs> 고기 구경하고 가야지. 별로 안 큰 게 아닌데? <laughs> 와, 여기 길 장난 아니네. 와, 방금 미끄러졌어요.
수다쟁이 아저씨가 김밥을
이야, 이 월척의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네. <laughs>
말도 마라, 난리도 아니었어 진짜.
와.
하고 위에 처리실 터지고.
여기 있다.
아유 고마워.
있다. 여기 쓰레기인가 보다.
여기다 여기다 여기 놔. 나는 또 갯집 영상 찍고 있는데 찌 가져가고 7마리 잡았어. 7마리.
와, 많이 잡으셨네요.
한번 봐봐. 39 포함해서
우와, 39.
4장 떨궜어. 요 옆에 자리 하나 나와.
오, 오, 빠져.
오, 조심해 조심해. 푹 꺼져.
어디요?
여기 옆에 자리 하나 나와.
아, 이쪽에? 오케이, 오케이.
저쪽에서도 사자도 많이 뛰었는데.
우와.
놓친 게 5마리야.
이게 안 잡힐 것 같은데, 이게. 죽입니다, 지금.
4짜혹부리입니다.
<laughs> 와.
오늘은 저의 날입니다.
와. 오자는 내가 잡아야지. 아니, 이렇게 좁은 수로에.
여기 줄이랑 저거 줄게. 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마음이 오기 전에 급했었는데 더 급해졌어, 이제.
일단 하고.
빨리. <laughs> 빨리. 오, 두 개나 돼요?
그래.
<laughs> 아버지는 이제 안 좋아하시는데.
여기 들려주시겠지?
예. 와, 뭘 많아요.
이게 이거 두 개는 몰라 나도.
예.
이거 모르고 나머지는 찌 괜찮은 것들이야.
감사합니다.
15,000원짜리야.
오, 좋아, 좋아.
아니, 나 협찬 받은 거야.
아.
제일 처음 협찬 받은
<laughs> 잘 쓰겠습니다.
거야.
여기 어디로, 이쪽으로 해요?
옆으로 내려갈 거야.
요리?
어.
아, 알겠습니다.
옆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면 다리 밑으로 내려가. 한번 봐봐. 그 외에는 풀이 막 높이 자라갖고.
이 나무가 있구나.
그러니까 여기 남이 옆, 아, 긴 데는 못 찍었구나.
나무가 있네. 자, 제가 한번 볼게요.
아, 한번.
예. 요 옆에가 조금 더 높은 지대인데, 경사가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경사가 져 있어가지고 조금 앉기 편한 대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, 와, 이런 날 낚시를 가야 되는데 빨리 가고 싶다 그런 생각만 하다가 지금 퇴근하고 왔는데, 저 엄청난 녀석들을 보니까 지금 막 엄청 설렙니다. 지금 일단 글루텐을 준비를 해놓고, 그 전에 낚시 자리에다가 저기 4짜혹부리 형님한테 가지 말라고 밑밥을 <laughs> 좀 뿌리고, 광수 형한테도 가지 말아라, 여기서 놀다 가라. 저 양반들은 손맛을 봤으니까. 아, 그리고 요거 지금 중앙어수라에서 신제품이 출시가 됐는데, 이렇게 어분 업 글루텐, 그리고 황토 어분 글루텐, 그리고 자진모리 글루텐. 요거는 나중에 날 밝을 때 한번 다시 한번 써가지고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옥수수 글루텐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오늘 욕망의 60대를 어떻게 써야 되냐. 일단은 떡밥봉지 날라가면 안 되니까 넣어놓고, 맨 오른쪽에 3.2칸이 움직임이 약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뭐가 지금도 맨 오른쪽 3.2칸은 막 꼼지락 꼼지락 하고 있는데, 와, 한번 푹 빨았다 방금.
우와, 걸었다. 걸었어, 걸었어. 우와, 나 걸었어, 걸었어. 걸었어. 우와, 우와, 크다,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. 오. <laughs> 뭐에 풀하고 막. 와. 와, 고기가 안 와. 이 대가 연질이기도 한데. 야, 그렇게 크지도 않은 게, 씨. 풀을 얼마나 말았냐. 야, 이거를 지금. <laughs> 아이고, 이거를 뜰채를 쓰는 거는 반칙인데. 어우, 지금 뭐 풀을 그냥 잔뜩 말아갖고. 아, 한수했습니다. 와. 와, 뭔 깨붕어가 나오는구나, 여기도. 짜라짜잔, 짜잔. 자, 오늘 첫수. 확실히 붕어가 입질하는 게 확 다르긴 다르네요. 찌가 한번 푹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어요. 요놈은 알이 조금 배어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붕어가 완전히 말괄량이 삐삐네. 뭔 깨가 이렇게. <laughs> 야, 임마, 너 좀 세수 좀 하고 다녀야겠다. 자, 오늘은 첫 수니까 너 오빠가 아주 매너 있게 보내줄게. 자, 뜰채 타고 가라. 뿅. 와, 이거 미역이 바다에가 있어야 될 미역이 왜 여기 있지? 아, 이렇게 반응이 없을 때는 옥수수 밑밥을 조금 <laughs> 뿌려가지고 지나가던 놈들 멈춰서 밥 먹으라고 좀 뿌려주겠습니다. 입질 온다, 입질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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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와, 뭐야, 뭐야. 물었다, 물었다. 갔다, 걸었어요. 걸었어, 걸었어. 지금 옥수수 밑밥을 손에 쥐고 있는데, 와, 빠져버렸어. 아, 이런. 옥수수 밑밥을 지금 손에 쥐고 있어가지고. 아, 왜 빠지냐, 근데? 아, 빠져버렸어. <laughs> 어우, 설이 많이 내렸네요.
한 마리만 잡으면 안 되는데. 많이 잡아야 되는데.
<laughs> 이 지렁이에요?
네, 지금.
오, <laughs> 요즘은 지렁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<laughs> 글루텐에 얼렁 9치 한 마리 나오길래, 아, 예.
네. 그러니까 그때는 괜찮았어요. 그 정도가 엄청 좋았어.
고기들이 막 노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 말뚝이네, 진짜.
카메라가 잘 안 되나 봐.
육공칸 한 번 뚝 내려가더니 끝.
60이 지금?
예.
결국엔 폈구만. <laughs>
사장님. <laughs> 사장님.
근데 그러면 아니지.
네.
아, 천연골드가 더 좋네, 훨씬.
돌리기가? 아, 그래요?
아니고.
더 올려야 돼요. 너무 내렸어. <laughs> 아니, 왜 영상을 또 살려주시려고 또 왜 그러셔요?
아, 찔렸어. 내 낚싯대가 아니라 이거 감각이 안 맞아.
<laughs>
바늘만 한번 찔렸네, 만지다.
아니, 영상 나왔으니까 이제 지렁이 좀만 써보고 가야겠다. <laughs> 소가, 기운 없는 소가 낙지를 먹이면은 빨딱 일어나갖고 팔팔해진다는데, 추워가지고 기력 없는 붕어들이 이 지렁이를 먹고 좀 활발하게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어요. 아, 다 수면에 이제 물 한 개도 피고 멋있다. 야, 다른 건 몰라도 이 욕망이 60대 너는 꼭 한번 파이팅을 해주기 바란다. 지금 낮에 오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좀 잡으신 형님들은 전부 다 제 위로, 그러니까 상류 쪽으로 그렇게 앉으셨었고, 저는 이제 좀 밑으로 내려왔는데, 물론 뭐 시간대가 다른 건 있었습니다. 밤 돼가지고는 다 재미를 별로 못 봤어요. 더 기다려 봐도 입질이 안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컨디션 조절 좀 해야지 내일 또 일과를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. 지금 시간이 새벽 1시 23분입니다. 이제 카메라 접어드리고 낚싯대 하나씩 닦은다고 하면 아마 2시가 될 것 같아요.
아쉽지만은 <clears throat> 오늘 낚시는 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혹부리 형님 잡았던 큰 녀석들 그 중에 한 마리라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어? 가져가요, 가져가. 욕망의 꽁대 걸었다. 우와. 근데 뭐 그냥 날라오냐? 아, 씨. 아, 뭐요? 어찌 안 나온다 했다. 메기. <laughs> 야, 기다리니까 오긴 왔는데 우리 욕망의 꽁대시에서 어린 메기 새끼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야, 씨. 아, 깜짝 놀랐네 진짜. 한 마리 나온 줄 알고 어떻게 말 끝나기 무섭게 나온다 그러고 딱 채는데 날라올 줄이야. <laughs> 아, 날라올 줄은 또 몰랐네. 아이고, 메기가 나왔어요. 메기가. 그것도 이 깜찍한 게, 아, 진짜. 이 욕망의 육공대에 네가 웬 말이냐. 자, 그래도 뭐 수다쟁이 아저씨 잘 가라고 어린 메기 친구가 또 한 마리 인사해 줬으니까 보내도록 하고, 한 대씩 걷어가지고 이제 철수 준비를 하겠습니다. 아, 물색이 많이 맑아졌네요. 바닥이 다 보여요 지금. 바닥도 보이고 물이 흘러가는 게 보입니다. 자, 요 녀석 얼른 살려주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라. 그래도 욕망의 육공대에서 또 <laughs> 대 널어놓은 거 보십시오. 아주 욕심을 무장 부려놨는데, 아, 아쉬워요. 진짜로 아쉽습니다. 다 기대를 진짜 많이 하고 왔거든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올 때는 굉장히 피곤했어요. 굉장히 피곤한 상태였고, 아무래도 이제 일 끝나고 오니까 되게 피곤했는데, 여기 막 와가지고는 막 금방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에 좋았는데 아쉽습니다. 야, 오늘 참 재미있었고 뭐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. 총 조과라고 하면은 붕어 한 마리, 말갈량이 삐삐붕어, 그리고 나오다 빠진 녀석, 하필 밑밥을 주먹에 쥐고 있을 때 나와가지고 약간 좀, 아무튼 그 녀석, 그리고 마지막에 잘 가라고, 아, 좀 조용히 해봐. 아무튼 메기를 끝으로 이렇게 손맛 보고 집으로 지금, 아이, 조용히 하라고.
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알았으니까. 어디까지 얘기했죠? <laughs> 아무튼 뭐 다음번에 혹시 기회가 돼가지고 아버지를 모시고 오게 된다면은 그때는 반드시 크나큰 녀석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아, 아쉽네요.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